안녕하세요. 송언니의 감성추억입니다. 여기는 제가 어렸을 때 다녔던 초등학교예요. 그런데 지금은 폐교가 되어서 이렇게 운동장에 풀만 이렇게 무성하게 되었어요. 제가 오늘 엄마랑 여기 왜 왔냐면은 엄마가 백내장 수술을 하셨어요. 그리고 다리도 지금 걷는 게 많이 불편하셔서 지팡이 짚고 계시는데 엄마가 너무 많은 걱정을 하고 계세요. 자녀가 다섯이나 되는데도 아주 음, 자녀들 신세 질까봐 그게 너무 걱정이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제 성경책을 읽는 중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래도 찬송해라 하는 마음을 주셔서 이렇게 엄마랑 나와서 찬송을 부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고난은 누구에게나 다가옵니다. 그러나 그 고난을 당했을 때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인생이 달라지지요. 우리가 즐거울 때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고 어, 괴로울 때, 슬플 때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고난 당하셨을 때 어떻게 대처하시나요? 음, 온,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우리 하나님께 항상 간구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이에게 복을 주신다는 그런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말씀을 믿고 어, 고난 중에도 기도하고 찬양하면 우리 인생이 달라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엄마와 함께 부를 찬양은 주안에있는나에게 한번 불러볼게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나 주님만 따라가리. 할렐루야. 엄마의 질병이 빨리 치유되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유튜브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